안녕하세요. 전위치료와 평생건강입니다. 오늘은 중풍에 관련된 체험 사례를 얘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연세 드신 분이 제일 걸리기 싫은 병이 바로 중풍과 치매겠죠. 오늘 이야기는 4년 정도 중풍으로 고생하시다가 전위치료기로 인해서 다시 회복하게 되신 70대 우리 고객님의 사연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너무나도 흔하기 때문에 대부분 분들이 중풍이 왜 왔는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무서운 중풍이지만 그 중풍을 맞지 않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고객님께서는 중풍 맞기 전에 고혈압과 당뇨, 그 다음에 불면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 세 가지 병을 딱 보면 떠오르는 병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중풍과 아주 연관이 크다고 할 수 있겠지요. 이 세 가지 병이 있는데 중풍이 안 오는 게 오히려 이상할 정도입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을 가지고 계셨던 오늘 소개해드릴 분도 단지 약만 복용할 뿐이지 그 어떤 방법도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으면 동맥경화가 촉진되어 혈관이 막혀간다고 볼 수 있겠지요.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혈액이 막혀가는데 단지 약만 복용할 뿐이지 그 어떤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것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객님께서도 4년 정도 한쪽 손과 다리가 거의 쓸 수 없을 정도로 심한 상태였습니다. 손은 고사리처럼 안쪽으로 오그라져 가지고 거의 쓸 수 없는 상태였는데 4개월 정도 지나기 시작하니까 오그라졌던 손이 점점 점점 펴지기 시작하였고 또 힘이 없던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여서 걸음 속도가 거의 2배 정도 빨라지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 사례에서 보듯이 중풍 환자에게 가장 직접적인 치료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피가 깨끗해지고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치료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지금 당장 중풍이 없다 하더라도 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면 지금부터 미리 중풍 예방을 위해서 피를 깨끗이 하고 혈액의 흐름을 잘 흐르게 할 수 있는 전위치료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가까운 곳에 전위치료기 체험장이 있다면 매일같이 꾸준히 체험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